그런데 왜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이야기할까요? 낮은 데 있기 때문에 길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볼 수 없을까요? 우리가 낮은 곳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그리고 위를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영적으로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의 불행과 아픔과 혼란과 죄악은 영적인 것을 높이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자꾸 높이는 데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것, 경제적인 것만 계속 생각합니다. 생활의 수준을 올리는 것만 계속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은 밑으로 내립니다. 마귀가 우리를 계속 아래로 끌고 내려가는 겁니다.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찬송하는 것, 봉사하는 것 자꾸 뒤로 미룹니다. 그리고 밑으로 오늘 하루 쉬어도 되지 뭐. 세상의 쪽은 쫓아가면서 세상의 것은 높이면서 하나님의 것은 자꾸 낮추고. 왜 그럴까요? 마귀가 계속 아래로 우리를 끌고 내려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죄라고 하는 죄성이 있습니다. 근데 신실하고 복된 쪽으로 가지 않고 죄성이라고 하는 죄의 법으로 나를 끌고 자꾸 넘어지게 하는 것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 이끄십니다. 높은 곳으로 이끄십니다. 성도는 올라가야 합니다. 내적인 영적인 위치를 우리는 올려야 됩니다. 높은 곳에 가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을 만납니다. 아브라함도 사환을 두고 이삭만 데리고 제사를 드리러 갑니다. 이삭을 결박하고 마지막 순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십일 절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있을 때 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진료받을 때도 부모님 모시고 가도 우리가 의사와 일대일은 누가 합니까? 부모님이 하는 것이죠. 수술을 받을 때도 가족들은 다 수술실 밖에 기다리고 혼자 들어가서 의사에게 내 몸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죄 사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함이 어디 있을까요? 주님과 나 일대일의 만남에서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사랑하는 자식, 함께 교회 가지만 각각의 성령의 만남은 따로 있다고 하는 거죠. 내 남편의 남편은 집에 있고 회사 갔으니까 내가 와서 열심히 하면 성령께서 우리 남편을 만나줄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대일입니다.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모리아산을 향하여 올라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높은 곳에서 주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만났을 때, 일대일로 만났을 때 아브라함께서 귀한 말씀을 줍니다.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할렐루야. 이걸 언제 준 말씀입니까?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직접 만났을 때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순종했더니, 만일 하나님 말씀대로 하였더니 말할 수 없는 축복과 은혜를 약속하였다. 우리는 주께서 복의 복을 더하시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주님과 나와 만날 때. 할렐루야. 현대인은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올려야 될 것을 올리지 아니하고 쓸데없는 걸 계속 올리려고 가장 소중한 건 밑바닥으로 점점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의 층수를 높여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범위가 좀 높여져야 해요. 그래야 우리는 높은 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고 높은 곳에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층수를 높이십시오. 하나님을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사람은 시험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문제를 만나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처럼 장애물이 많아요? 우리가 너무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왜 소망이 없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 같습니까? 자꾸 자꾸 세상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배를 타보십시오. 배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멀미를 막 하잖아요. 체질적으로 멀미를 한 사람도 많이 있지만은 특별히 멀미를 많이 하는 것은 출렁이는 바닷물을 밑으로 내려다보면 멀미가 더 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위를 바라보고 멀리 시야를 두면 멀미를 덜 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자, 비행기를 타보십시오. 비행기가 올라가는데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막 요동칩니다. 흔들립니다. 그때는 다 스튜어디스가 안전벨트를 매라고 하지 않습니까? 흔들리기 때문에.
그러나 구름 위를 쫙 뚫고 올라가면 아주 편안합니다. 안전벨트도 풀고 음식을 먹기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인생이 왜 불안할까요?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위를 향하여 올라가야 합니다. 영적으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평안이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소돔성에서 하나님 만났나요? 소돔성에서 망했습니다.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예수님 만났나요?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출합니다. 어디로요? 가나안 백성 예루살렘으로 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만난 곳은 예루살렘에서 만났고 성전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에 나와도 높은 곳 바라보지 아니하면 축복과 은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을 사모함으로 은혜 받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만나는 것입니다. 지금 와서도 세상 것 생각하고 집에 둔 것 생각하고 약속 생각하고 하면 주님으로 함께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지 않습니다. 사모하는 축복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둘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이 절 말씀 똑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일러주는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자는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태초부터 오늘까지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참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억지로 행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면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 인색하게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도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아니 아니하고 즐거움으로 하는 것은 좋아하는 것이죠. 우리가 순종할 때도 즐거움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기쁜 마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시는 곳으로 가까이 가요. 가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든지 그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지 못한 것은 아직도 내 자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자존심입니다. 미련한 아집입니다. 교만입니다. 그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아직도 미련한 내 아집에 묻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도 하나님께 무엇을 잘하고 있는가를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언제나 내 위에 누군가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 안에 교만이 자리 잡고 있다면 남의 도움을 받을 수 없어요. 은혜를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자기의 자존심과 아집과 교만을 버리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인간이 가장 보잘것없이 여기는 것을 통해서 역사하셨어요. 여러분, 십자가 죽음의 형틀입니다. 그걸 통해서 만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홍해를 갈랐습니다. 보잘것없는 것. 성경을 보면요, 상식에 맞지 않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그걸 그대로 순종하고 아멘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십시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하인들아 그대로 들으라 이렇게 해요. 오 절 말씀이거든요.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인지 그대로 하라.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돌 항아리 가져다가 물을 가득 채워라. 물을 채웠습니다. 조금 있으니까 갖다 주어라. 나눠줬습니다. 하인들은 물을 채우라 할 때 채웠고 나눠주라 할 때 나눠주었습니다. 그 나눠준 물은 뭐였습니까? 맹물이었을까요? 맹물이 포도주가 되었고 그 포도주는 최고의 극상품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다만 그 말씀에 순종할 뿐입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디베랴 바닷가에서 고기 잡는 어부로 평생 때가 굵었습니다. 고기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그걸 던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아는 높은 산 위에 방주를 지으라고 말했습니다. 자그마치 백이십 년간 걸려서 비가 오지도 않는 곳에 방주를 건조했습니다. 또 문둥병 환자였던 나아만 장군 선지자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물을, 몸을 던졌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 절에서 그 말씀하고 있죠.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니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산꼭대기에 방주를 지었던 노아의 여덟 식구는 패역한 시대를 멸하는 홍수의 재앙에서 구원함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나아만은 요단강에서 씻은 후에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비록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섭리가 있습니다. 성도는 순종의 사람이 되었을 때 복의 복을 받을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과 능력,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요? 내 생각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영광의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참으로 살아계십니다. 무한한 능력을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부유하심은 온 우주를 채우고도 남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서 제일 가는 관광명소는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이 나이아가라 폭포는 미국의 동북부에 있는 오대호에서 엄청난 물이 쏟아집니다. 이 오대호는 비행기로 가서 두 시간 가야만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면적입니다. 우리나라 면적이 한반도가 이십이만 평방인데 그 오대호 평방만 이십사만 평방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보다 더 넓은 오대호거든요. 거기에서 물이 막 쏟아져서 예, 그 나이아가라 폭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나이아가라 폭포에 그 쏟아지는 물이 부유할 것 아니다 이거죠. 더 큰 것으로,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할렐루야. 순종하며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셋째는요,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홀로 부유하신 줄로 믿습니다. 발명가 에디슨은 지혜를 주셔서 세계적인 발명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발명가가 된 것 같죠? 그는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어서 어리석은 자 같았지만 세계 발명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에이브라함 링컨 정규 교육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세계에서 아직도 미국에서 칭찬받는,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보잘것없는 목동, 그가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남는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의 부유하심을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었습니다. 좋은 것을 예비하신 여호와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런 믿음 있는 사람 무엇인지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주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줄 믿고 나에게 평안함을 주실 줄 믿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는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내용의 본문의 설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성경은 알면서도 믿지 않거든요. 한번 우리가 읽어보고 믿으십시다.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너희가 못할 것이 없음이라. 어떻게 하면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손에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람은 오늘 또 내일 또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자, 우리에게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서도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종의 설교를 통해서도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책임을 누가 져주실까요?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지금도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꿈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과 능력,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월 우리 주일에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함으로 순종하는 자가 받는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크신 권능과 능력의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부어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도 덧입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시고 순종하는 자가 받는 축복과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사백팔 장.